네, 시청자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 그리고 백 원, 이백 원씩 후원해 주시는 분들에게 감사의 말씀을 전하면서 오늘도 그 집에 가다가 이제 방송을 켰는데요. 오늘은 조금 색다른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천구백육십일 년도 십이월 달에 아주 추웠던 그날 사법살인을 당하고 사형을 선고받고 집행까지 당한 민족일보 그 조용수 사장 이야기를 해볼게요. 이 저기 그 민족일보 조용수 사장은 천구백삼십 년생이고 그 훗날 국회의장을 여러 번 역임하게 되는 이만섭 의원하고 이제 대륜중학교 동기동창이었어요. 그래서 그때 당시에 이제 그 대륜중학교에서 <coughs> 가르쳤던 교사가 김재규였어요. 군에서 잠시 나와가지고 이제 대륜중학교에 체육 선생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인연이 있고요. 그래 이제 천구백오십 년도 한국전쟁이 발발할 때 그 어떻게 되느냐, 그 이만섭 의원하고 조용수 사장이 연세대 정학과에 같이 이제 합격을 했는데, 그 조용수 사장은 그 연세대를 중퇴를 하고 일본으로 건너갔어요. 그래서 이제 민단에서 활동도 하고, 그 다음에 그 이영근 선생 밑에서 죽산 조봉암 그 사형 반대 운동도 하다가 시골 마을로 좌천되기도 했었죠. 그런데 이제 천구백육십 년에 이제 그 민주혁명, 사일구 민주혁명 이후에 그런 그 혁신계가 결집을 했어요. 그런데 이제 혁신계는 진보는 아닌, 진보라고 보기보다는 일단은 그 보수는 아닌데, 북한의 실체를 현실로 인정하고 남북 대화를 해보자 하는 그런 입장이었거든요. 그래서 그때 뭐 한참 나왔던 구호가, 학생들을 중심으로 나왔던 구호가 그 뭐냐면, <coughs> 가자 북으로 오라 남으로 만나자 판문점에서. 그래 이제 미래의 통일은 우리 학생들이 주도를 해야 되는 거 아니냐, 뭐 <laughs> 이런 얘기가 있었던 것 같고요. 그런데 이때 이제 그 어떻게 되느냐, 육십 년 칠월 달에 참의원과 민의원 선거가 있었어요. 그 새로 제정된 헌법에 따라 가지고 그래 국회의원이 이제 그 선출이 됐는데, 그때 예상으로서는 절반 정도는 혁신계의 몫이 아니겠느냐라는 예상을 뒤엎고 일곱 석밖에 얻지를 못했어요. 그러니까 원내 교섭단체도 구성을 못하는 겁니다. 그렇게 되자 어떻게 되느냐, 혁신계를 국민들에게 제대로 소개하지 못했다라는 반성에 힘입어서 그 신문을 그 창간을 해서 혁신계의 목소리를 알려야 되겠다. 그래서 처음에는 그 뭐라 그래야 됩니까? 그 저기 국회의원에도 윤길중 씨가 그 대한일본가 이렇게 뭐 만들겠다 했는데, 윤길중 씨가 이제 중심이 될 수도 없고, 그 혁신계에서 국회의원이긴 했으나 중심이 되기는 어렵고, 그리고 이제 주식회사 형태로서 이제 신문사 돈을 벌어야 되기 때문에 혁신계 인사 중에서 경영 능력이 있어야 된다. 망고 그 신문 만들어 놓고 돈 못 벌면 적자나면 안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발탁된 사람이 조용수 씨였어요. 천구백육십 년 칠월달 선거 청송에서 출마했다가 떨어진 이후였는데, 그래 이제 송지영 씨 등을 비롯해 가지고 독립운동가 출신의 쟁쟁한 필진들을 데리고 그 창간을 했어요. 그래서 천구백육십일 년도 이월 일일 날 창간을 했는데, 여기서 생각지도 못한 일이 일어납니다. <coughs> 그때 당시에 조선일보, 동아일보가 최강구도를 이루고 있었는데 하루에 신문을 오만 부를 찍어냈거든요. 그런데 민족일보 삼만 부 찍어내는데 다 팔리는 거예요. 가두 판매해서 전부 다 그 민족일보를 사보는 거예요. 그런데 민족일보를 사보는 계층이 지식인 계층, 그 다음에 저 농민 계층, 교사들, 그 농촌 사람들. 그래서 이 민족일보의 그런 그 사설이나 논조가 국민들한테 먹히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제 문제가 되는 것은, 이러한 논조가 먹히기 시작하자 미 국무부에서는 민족일보 같은 신문이 허용되면 사상적 공산화가 뻔한데 왜 방치를 하느냐. 그런데 이때 그 장면 내각에서는 그 신파 장면 내각에서는 언론의 자유를 줘야 된다. 그래서 아무런 조치도 취하지 않았고, 그렇게 되니까 이제 미 국무부에서는 민족일보 같은 언론이 있으면은 사상적 공산화가 될 텐데 이거 아무런 대책이 없어가 되겠느냐. 자체적으로 막 대책을 세우려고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다가 오일육 군사 쿠데타가 발발을 하자 미국 쪽에서는 기회는 있다다 싶어가지고 <clears throat> 박정희 장군이 민족일보 같은 신문사를 과감하게 없앨 수 있느냐, 조용수 사장 같은 사람을 본보기로 사형시킬 수 있느냐, 이걸 지켜본 겁니다. 이 땅에 혁신 세력, 진보 세력이 있으면 사상적 공산화밖에 더 되겠느냐. 사상적 공산화를 막는 길은 앞으로 민족일보 같은 신문이 태어나지 않아야 하고, 그러기 위해서는 조용수 사장 같은 사람이 없어야 된다 이겁니다. 그러니 뭐 박정희 장군도 방법이 없죠.
그래서 이제 조용수 사장을 억지로 국가보안법 위반으로 그 북한을 찬양했다 해가지고 그 사형을 시켰는데 가슴이 아픈 일이죠. 본인도 가슴이 좀 아팠을 겁니다. 그리고 이 재판 당시에 심판관으로 끌려갔던 사람이 스물여섯 살의 이해창 씨, 훗날 그 대통령 후보가 세 번이나 됐는데 떨어진 이해창 씨가 심판관이었고요. 자기도 참 안타까운 인물이라 그러더라고요. 그런데 이제 그 신문의 논조가 무조건 사상적 공산화가 우려된다는 식으로 몰아버리면 어느 신문이든지 발행할 수 없거든요. 사실 그 시절이 좀 민주주의가 뭔지 공산주의가 뭔지 좀 똑똑히 알지를 못하던 시절이기는 합니다만은, 민족일보에 제가 그 논조를 보니까 뭐 문제될 수 있는 논조는 없었어요. 다만 이제 그 좀 이렇게 기성신문이 다르지 않는 우리 사회의 어두운 면을 밝히는 이런 측면이 있었는데, 이것이 미국의 입장에서는 꼭 가웠던 거죠. 꼭 이거 저기 사상적 공산화를 이룩하려는 이런 수법 아니냐 하고 착각을 한 겁니다. 그러니까 미국 쪽에 의해서 사실상 그 사법살인을 당한 유일한 한국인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결국 조용수 사장이 가고자 했던 길은 지금 남북 대화를 하고 평화통일을 이룩하자는 이 시대에 전혀 틀린 게 없어요. 그 시절에 좀 시기가 좀 빨랐다 뿐이지. 그리고 이제 조용수 사장이 그 저기 재일동포 북송에 반대해서 철도에 누워서 시위도 했던 건전한 보수 생각을 가지고 있었는데, 그래 이제 오해를 해가지고 오해를 당해가지고 이제 사형을 당했는데, 조용수 사장의 이제 그 묘지가 이제 그 남한산성 아랫자락이 광주시 가는 쪽에 있습니다만은, 저도 몇 번 가서 이제 그 추모를 했습니다만은 정말 안타까운 시대의 언론인이었죠. 뛰어난 언론인이었는데 시대가 받쳐주지 못하다 보니 사형을 당했습니다만은, 언젠가 이 사람은 역사적으로도 복권이 돼야 됩니다. 재판에서 어 그때 판결이 잘못됐다 해서 무죄 선고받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역사적으로 인정받고 복권이 돼야 된다 이겁니다. 그 시절에 조용수 사장을 날려버리는데 앞장섰던 미 국무부나 박정희 장군이나 이런 사람들이 <coughs> 오히려 처벌을 받아야 된다는 얘기죠. 무조건 사상적 공산화가 되면 안 된다는 논리에 따라 가지고 사람을 뭐 사형을 시키고, 이건 있을 수 없는 일이거든요. 사상적 공산화가 되니 안 되니 하는 것은 국민 개개인의 성향의 문제지 신문 하나의 논조에 휩쓸린다고 봐서는 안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앞으로는 절대로 이런 사법살인이 있어서는 안 되겠다는 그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도 조용수 사장을 추모하면서 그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조용수 사장에 대해서 더 잘 알고 싶으신 분은 그 조용수 평전이라고 책이 나온 게 있습니다. 그거를 이제 그 전자책 형태로 읽어보신다면은 만 얼마면은 이제 읽어보실 수 있을 거예요. 한번 읽어봐 주시는 것으로 가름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이게 추운 날씨에 방송을 했는데 방송을 이만 마치고 끝까지 이제 시청해 주시는 시청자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 그리고 백 원, 이백 원 후원해 주시는 후원자 여러분, 정말 감사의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